새로, 새로 나온 소주, 새로, 가루, 가루가 아닙니다. 새로입니다. 이거는 이즈백은 잘 녹는데 이건 잘 녹지 않습니다. 무가당이라서 그런가? 떡볶이, 떡볶이 오랜만에 했어. 쪼랭이 떡볶이. 참 길지? 기름엔 기차? 쫄깃하네요. 오늘은 아무것도 안 그냥 야채하고. 자, 특별한 건 요거 비트. 음, 떡볶이에 무 한번 넣어보세요. 시원합니다. 콩나물 있으면 콩나물도 넣고요. 음. 짠. 떡볶이와 오뎅밖에 안 넣었습니다. 아, 너무 죽인다. 비트. 우투다 비트다 형. 어, 비트. 영화 제목이 아닙니다. 음. 일반 무랑 역시 다른 느낌. 와우, 맛있다. 어우, 새로운 거 하나 찾았습니다. 역시 도전의 의미죠? 도전보단 레전, 레전보단 미전, 미전 다음엔 파전이겠죠. 음. 옛날에 조금 쫄린 거 좋아했는데 요새는 쫄깃한 게 좋아요. 음, 음, 부추떨이 남은 거 다 넣었어요.
오늘은 계란탁이 빠지고 파만 들어갔습니다. 도레미 후아. 음, 비트 넣으니까 색깔이 약간 컬러풀해졌습니다. 비트 박스는 아니겠죠? 아, 얼큰하다. 아, 역시 가끔가다 오리지널을 즐겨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아따, 그냥 쪼랭이. 쪼랭이 이거 왜요? 짭싸리한 게. 음. 아무래도 저는 이거 다, 쪼랭이는 딱 담가 놓으면은 약간 뭐 하얗게 녹말가루인지 뭔지 뭐 빠지더라고. 담가 놓으시면 담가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자, 원래는 물을 달랑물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자, 이걸 와, 비트의 새로운 면을 찾았어. 아, 구독.